자, 기와를 좀 넘어갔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때까지 했던 거에서 기와를 다르게 그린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이제 와서 나 기와 못 그리는데 넘어가면 어떡합니까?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거기에 맞게 이때까지 충분히 했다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넘어왔고요. 제가 문자를 한번 써볼 거예요. DT 엔터, 아니지. DO 엔터, 0 엔터, 100 엔터. 치장벽돌을 항상 시작으로 했죠. 빠져나오시고 라인으로 250 DT 엔터, L 엔터, 끝점을 찍어요. 문자 높이 100 엔터, 각도 그냥 엔터, 적벽돌 치장 쌓기 엔터 두 번. 자, 무브 하셔서 오른쪽으로 50, 무브 하셔서 밑으로 50. 50이라는 숫자는 100의 절반. 자, 요거 약간 내려놓고 내가 문자를 쓸 자리에 F3번도 끄고 F8번도 끄고 이렇게 다 갖다 놓을 거예요. 문자를 쓸 자리에 전부. 유리에도 쓸 거고 모르타르 위 WP 마감도 할 거고 외부용 치장 벽돌 마감, 치장 타일 마감도 할 거고 난간도 둘 다 적을 거예요. 여기다 할까? 자, 그리고 이건 다 복사 복사. 그리고 처마 반자 설치, 시멘트 기와 잇기, 함기와 숫기와, 용머리 장식, 하단 설치 이렇게 다 할 거예요. 아, 저거 안 했구나. 홈통, 홈통 왼쪽에 하나, 그리고 여기 기둥에 하나 넣을 거예요. 기둥에 저는 왼쪽에 넣을게요. 자, 그리고 여기는 대략 놓고 무브로 오른쪽을 맞출 거예요. 자, 트림 하시고요. 트림 안 되나? X로 분해를 해야 되겠네요. X로 분해를 하고 트림, 다 트림 해줘요. 정면에서 봤을 때는 옆에서 나오는 거 안 보이잖아요.
자, 그리고 여기도 X로 분해하고 트림. 자, 이렇게 했고, 여기 왼쪽은요 땅으로 붙을 거예요. 오른쪽은요 계단에 지하 우수관 연결할 거고 여기도 화단까지 붙을 거예요. 땅으로 붙는 건 EL, ellipse, rectangle, 낙수바지, A arc, 앞쪽이 좀 내려왔다 이렇게 표시하는 거. 자, 그리고 900 간격으로 900 간격으로 넣어봤고 얘도 900 간격으로 마지막 건 넣지 맙시다. 이거는 왜 이래? 왜 이러고 있어? 자, 이것도 900 간격으로 카피 했고 이렇게 홈통이 앞에 나오니까 재료 분리선은 트림을 해줄 거예요. 자, 그리고 제가 문자를 쓰려다 보니까 아, 처마 홈통을 안 넣었네 라는 걸 알아서 그렇게 넣었고, 처마 홈통, 얘는 모임 홈통, 선 홈통, 홈통거리쇠까지 이렇게 내려왔어요. 자, 그리고 카피해야 되는 건 여기 위에 두 줄짜리 200 간격으로 카피를 하고 점을 이렇게 옮겨줘요. 라인으로 연결, 여기도 무브로 꺾어지게 표시하시고 라인 연결. 자, 그리고 이 부분은 세워쌓기니까 이렇게 올려서 라인을 만들어줬어요. 자, 전체적인 흐름을 알면 글씨 금방 씁니다. 같이 한번 써볼게요. 근처에서부터 갈게요. 적벽돌 세워쌓기, 그리고 thickness 16 미리미리 복층 유리. 자, 이것은 흐름을 알아야 된다고 하는 게 똑같은 걸 두 번 쓸 이유는 전혀 없죠. 그래서 이렇게 복사, F8, F3 다 끄고 복사. 자, 그리고 여기도 이거 지우면 안 되는구나. 이 복층 유리라는 문자만 여기다가 복사를 할 거예요. 자, 그리고 얘는 제가 난간인데 유리인 줄 알고 지울 뻔했어요. 라인으로 표시. 자, 그리고 위쪽에 있는 건 모르타르 위 WP 마감, 수성 페인트 마감. 그리고 퍼센트 퍼센트 C 50 hand rail. 그리고 영어로 바꾸고 퍼센트 퍼센트 C 30 난간대. 높이는 900이에요 라고 적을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는 외부용 자기질 타일 마감. 자, 그리고 카피, 이 같은 문자는 이렇게 다 복사를 뜨세요. 이렇게 새로 할 이유가 없어요. 그리고 적벽돌 치장 쌓기는 여기도 있지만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있어요. 그리고 이것은 화단 설치. 문자 쓰는 연습요, 많이 하시다 보면 이렇게 좀 빠르게 됩니다. 처음에는 좀 천천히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게 뭐지? 한번 생각해보고 답 한번 보고 따라한다는 느낌으로. 얘는 모임 홈통. 처음부터 이거 못 외웠어, 다 망했어, 이게 아니라 한 10번 정도는 써보시면서, 시간의 힘이 되게 무섭죠. 10번 정도 해보시면서 우리 작업해봐요. 선홈통, 홈통, 거리쇠. 자, 우리 시간이 없다고 생각을 하지만 두 번 하기 싫다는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더 잘 되지 않을까요? 이거 시간 없다고 대충 했다가 다시 시험 치러 가야 되는 슬픈 일이 없도록 우리 연습을 한 번에 그냥 달아서 하루에 4시간 이상 뭐 이런 식으로 목표를 잡아서 한 번에 끝내봅시다. 자, 그리고 시멘트 기와 잇기 같은 문자는 카피 이렇게 했습니다. 자, 빠진 거 있나 한 번 더 확인. 자, 여러분들은 이게 같이 시간 맞추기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멈춰 놓으세요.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 속도에 맞게 작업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파랑색 도면층으로 바꿔서 해칭 H, 입면도에 가장 먼저 보이는 건 패턴에 있는 브릭이에요. 얘는 패턴으로 가서 브릭으로 가고 각도는 0도, 간격은 10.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한 번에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한쪽 했죠? 그럼 스페이스로 빠져나와요. 그리고 문자가 빠졌나 확인하세요. 문자의 해칭이 빠졌나 확인했으면 다시 옆쪽 또 스페이스 빠져나와요. 다시 스페이스. 방금 우리가 다 맞춰놨기 때문에 스페이스만 누르시면 이렇게 넣을 수 있어요. 크게 어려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에 하려고 하지 마시고 섹션을 나눠서 작업을 우리 해보아요. 자, 이렇게 브릭을 넣었고 화단도요. 이렇게 브릭을 넣어주세요. 자, 그리고 화단 설치라는 말 또 하는 거 어려운 거 아니죠? 카피하면 됩니다. 둘 다 화단 설치 말 넣고 같은 해칭 이렇게 넣어줘요. 다시 해칭, AR sand로요. 몰탈 위 WP 마감도 넣어주면 좀 더 완성도 있어 보입니다. 자, 그리고 테라스 부분이요. 우리 사용자 정의로 간격을 100으로 해서 이중을 체크하고 좀 짜잘한 타일, 좀 캐주얼한 느낌으로 넣어주는 게 어떨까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혹시 이거 싫으신 분들은 안 넣어도 정말 상관없습니다. 그냥 가능하게 넣으면 되고요. 여기 벽돌이 들어갔네? 이게 아마 나무 때문인 것 같아요. 이런 문제가 생길까봐 제가 섹션을 나눠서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다시 브릭을 위에만 놓고요. 제가 밑에만 따로 한번 넣어볼게요. 아우, 안 되는구나. 여기 이 걸쳐진 나무요. 이 트림 해버리세요. 혹시나 자꾸 문제가 생기면.
나무 때문에 안 되는 경우가 한 번씩 있어요. 이렇게 해칭까지 한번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트림으로 여기 사이사이, 문자 사이사이 다 트림을 해주세요. 이렇게. 여러분들은 잠깐 멈추시고요. 여러분들 거 보시면서 어디가 막혀 있나, 어디가 뚫려 있나 확인하시면서 작업하시고 다 되면 다시 우리 만나요. 자, 이제 나머지 거 다 지워요. 여러분들은 다 지우고요. 표제란을 얹어보세요. 집이 이렇게 중간에 가도록. 자, 트림으로 땅선 정리하시고 나무 가져올 거예요. X로 셋 다 분해, 녹색 도면층으로 바꿔서 얘들을 다시 한번 녹색으로 정리를 해요. 그리고 만드는 방법 아시죠? 이제는 아시죠? 근데 이렇게만 해야 돼, 이건 아닙니다만 제가 이렇게 하면 좀 좋더라 라고 해서 그냥 추천을 드리는 거 라고 보시면 되겠고, 본인만의 좋은 방법이 있다면 그렇게 나무 진행하시면 되고요. 제가 저번에는 다 그리세요. 왜냐면 시험장 갔는데 이거 없더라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그렇게 말씀드린 거예요. 이거라는 것은 디자인 센터요. 이거 계속 연습하시다 보면 경로를 좀 잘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약간의 편집을 통해서 모양을 한번 만들어 봤고요. 그리고 이것도 트림 같은 편집을 통해서 그냥 원래 하던 대로 똑같이 계속 같이 연습하다 보면 이제 어느 순간 굉장히 익숙해지시는데, 지금쯤 우리 지금 15번까지 왔잖아요. 지금쯤 좀 익숙해져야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P라인 이파리 3개, 뭐 4개 해도 되고 그건 편하게 카피 F3 끄고 이쪽에서부터 하나씩 좀 엇갈리게, 아래쪽은 타원을 그리듯이 엇갈리게.
자, 그리고 아래쪽을 좀 촘촘하게. 자, 이렇게 주시고요. B 엔터 요거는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름 아무거나, 기준점은 바닥, 객체 선택으로 한 그루만 선택, 스페이스, 오케이. 또 바로 방금 전 명령어니까 스페이스만 치시고요. 이름 아무거나, 기준점 바닥, 객체 선택으로 나무 한 그루, 오케이. 또 스페이스, 이름 아무거나, 기준점, 객체 선택. 요 세 가지만 하시면 되니까 웬만하면 우리 블록을 잡아서 갑시다. 0.7로 다 줄였어요. 그리고 나무 한 그루를 여기 옆에 붙였고요. 얘는 여기 붙였고요. 얘는 또 이 옆에 붙였어요. 겹치게 해도 괜찮아요. 묶어놨기 때문에. 자, 이제 무브해서 안으로 F8 켜시고 이렇게 들어왔어요. 스케일 조금 더 줄여요. 0.7. 그리고 이거 안으로 들어오시고 이 나무 이렇게 들어와야 되겠다. 그리고 여유가 있으면 키 작은 나무 하나씩 더 집어넣으시면 되겠어요. 노란색 도면층으로 PL 끝에 찍고 W 50, 50 땅선까지 딱 그었어요. 그런 다음 근처로 가져갈게요. 자, 이제 이거 두 개 저장 중간중간 잘 하시고 프린트 한 번 더 제가 정리하고 끝낼게요. 프린트 너무 많이 해봤다 지겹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원래 하시던 대로 가시면 되고, 연습하실 땐 DWG to PDF, paper size ISO 전체 페이지 A3, 시험장 가시면 그냥 A3 두 개를 잘 구분을 하세요. 시험장 갔는데 왜 ISO가 없냐 이런 말 하지 마시고 시험장 가시면 A3, 윈도우 찍으시고요. Plot의 중심 별 3개 중요한 부분, 그리고 축척 맞춤 해제하시고요. 40분의 1이라고 쳐요. 밑에가 40, 위에가 1. Monochrome 바꿔야 돼요. 이거 알고 있어야 돼요.
편집 들어가서 두께 맞춰요. 가로 방향 맞춰요. 미리 보기 해요. 자, 이렇게 해서 정확히 이렇게 여백이 나오는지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한 번씩 이런 분들 계세요. 이거 찍어 놓고는 프리뷰 해놓고는 이 선이 왜 나오냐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핏를 해제하고 40분의 1로 하시고요. 입면도는 다 똑같은데 윈도우 새로 찍고 50분의 1로 바꿔요. 그리고 미리 보기를 해요. 여기서 문제가 없는지 어떤지 다 확인을 하시고 여러분들 자리에서 계속 미리 보기 하시다가 문제가 있으면 고치시면 됩니다. 그런데 시험 끝났다, 출력한다 할 때는 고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리에서 충분히 확인을 해보시고 시험 끝 하시면 되겠습니다.